안녕하세요. 메이크시니어입니다. 요즘 자식들이 힘들다고 부모에게 돈을 요구하는 일이 자주 있죠. 나도 노후가 불안한데 계속 도와줘야 할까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민감한 주제 함께 생각해 볼게요. 자식에게 재정적으로 계속 도와줘야 할까? 계속 도와줘야 한다라는 분들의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부모는 끝까지 자식 편이 되어야 한다 라는 입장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집값, 물가 다르다. 우리 때랑 다르다. 자식 잘 되면 결국 내 기쁨이고 자식의 성공은 부모의 보람이다. 지금 못 도와주면 나중에 원망 듣는다. 줄 수 있을 때 줘야 효도도 받는다. 지금은 부모가 재산 줄 시간이다. 실제 사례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어느 한 육십 대 어머님께서 자녀 창업 초기 자금 지원 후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무모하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아니면 도와줄 사람이 없었어요. 지금은 안정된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 덕분에 손주도 더 좋은 환경에서 자랍니다. 그때 도와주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 사례입니다. 칠십 대 아버지께서 자녀의 이혼 위기 때 경제적 지원을 하셨네요.
아들이 실직하고 가정이 흔들릴 때 몇 천만 원 지원해줬습니다. 내 노후 자금이 줄어들긴 했지만 가족이 무너지지 않는 게 더 중요했어요.
세 번째 사례입니다. 팔십 대 노부부는 자녀의 집 마련 도와주고 평생 효도 받는 중이라고 합니다.
결혼할 때 조금 보태줬을 뿐인데 며느리까지 나를 친정처럼 챙겨줘요. 경제적으로 도와준 게 아니라 관계를 도와준 것 같아요.
실제로 자녀에게 재정적으로 도움을 주고 마음이 편해진 것도 한몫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반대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제는 독립시켜야 한다. 도움이 반복되면 당연하게 여긴다. 내 노후가 흔들리면 자식도 결국 부담을 짊어진다. 성인인데 독립해야 한다. 부모는 금고라는 인식이 정착되면 관계도 무너진다. 주는 게 사랑은 아니다. 자식 도와주려다 내가 파산한다. 실제로 시니어들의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어느 육십오 세 여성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번 도와줬더니 계속 요구하더라고요. 처음엔 아들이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고 집 대출이 밀린다고 해서 삼천만 원 도와줬어요. 근데 그 뒤로도 계속 생활비를 요구하더라고요. 나중엔 엄마 어돈 있잖아 하는 말까지 들었을 때 너무 속상했어요. 결국 나도 적금 깨고 보험 해지하고 지금은 나를 위한 돈이 없어요. 자식도 소중하지만 내 노후도 지켜야 한다는 걸 그때 깨달았죠.
두 번째 사례입니다. 칠십 대 아버님 이야기예요.
도와준 건 좋은데 그게 당연한 게 돼버렸어요. 결혼할 때 집값의 절반을 제가 보태줬습니다. 그땐 고맙다고 했지만 몇 년 지나고 나니 그걸 잊은 것 같더군요. 생활비가 모자란다고 해서 몇 번 더 보탰더니 나중에 이번 달도 좀 부탁드릴게요란 말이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더군요. 감사함도 사라지고 돈 문제로 관계가 서먹해졌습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팔십 대 아버님 이야기입니다.
나는 자식한테 돈 한 푼 안 줬어요. 그게 잘한 일인지 아직도 모르겠지만 지금 돌아보면 후회는 안 합니다. 애들도 애들 나름대로 힘들겠지만 우리 세대가 편하게 살았던 것도 아니잖아요. 나도 옛날에 부모 도움 없이 살았어요. 허리띠 졸라매면서 집도 사고 애들 키웠죠. 그런데 요즘은 자식들이 힘들면 부모한테 너무 쉽게 손 내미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난 애초에 못 박았어요. 도움 못 준다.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고. 그때는 서로 좀 냉랭했죠. 나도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런데 몇 년 지나 보니까 걔들이 스스로 서더라고요. 오히려 요즘은 나한테 아버지 그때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제가 이만큼 컸어요 라고 말해요. 나는 지금도 연금으로 모아둔 걸로 병원비도 걱정 없이 지냅니다. 자식한테 손 안 벌리고 살 수 있다는 게 내 자존심이에요. 도와주는 것도 사랑이지만 안 도와주는 것도 사랑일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알겠어요.
이 이야기들을 듣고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이번에는 전문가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볼게요. 한 재무상담사분이 노후 자산 설계 전문가이신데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안 도와주면 누가 도와주겠느냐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도와줄 수 있느냐가 아니라 도와줘도 되는 상황인가입니다. 내 노후를 망가뜨리면서까지 도와주는 건 결국 자식에게도 부담이 되거든요. 자녀가 진짜 어려운 상황이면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그건 반드시 계획 안에서 기준을 정해놓고 해야 해요. 감정적으로 주고 나면 나중에 더 크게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전문가는 가족 상담 전문가이십니다. 노년 심리학자분이시죠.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이 힘들어 보이면 본능적으로 돕고 싶죠. 하지만 반복적인 경제적 도움은 부모 자식 간의 심리적 경계선을 흐리게 만듭니다. 특히 노년기 부모는 나는 쓸모있는 존재다라는 감정으로 자식에게 의존하거나 반대로 자식이 부모를 금전적 자원으로만 보는 관계가 형성되면 서로에게 해가 됩니다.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자립과 신뢰의 구조입니다.
세 번째 전문가는 노년 사회학자이면서 시니어 복지 전문가이신 분이 한 인터뷰입니다.
우리 사회가 점점 고령화되면서 부모가 자식 도와주는 게 당연하다는 인식도 달라져야 합니다. 실제로 노후 파산, 황혼 알바의 상당수가 자녀 부양 비용 때문에 생긴 것이에요. 부모와 자식 모두 정서적 지지는 주되 경제적 독립은 유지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만큼 자신도 돌봐야 한다는 인식이 필요하죠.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이런 것 같아요. 재정적 도움은 상황 따라 결정해야 한다. 줄 수 있느냐가 아니라 줘도 되는가가 핵심이다. 감정이 아니라 숫자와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도움의 끝이 중요하다. 자식도 선이 있어야 한다. 재정 도우미가 아니라 조언자 역할이 바람직하다. 자식이 어려워 보일 때 도와주는 게 당연할까요? 오늘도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메이크시니어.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